낮은 공 당겼습니다. 솟아오르는 바운드 잡고 박기남 1루로 아웃입니다.
지금도 어려운 바운드 참 잘 잡아냈네요.
네.
지금 마지막 바운드가 생각보다 더 크게 뛰거든요. 그걸 지금 야수들이 좀 생각을 하고 수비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네요.
네. 자, 바운드가 마지막에 살아 움직이면서 박기남 선수의 머리 쪽으로 솟아오르는 장면. 이 박기남 선수 느린 화면으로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포구하는 수비 자세는 또 어떻게 보십니까?
박기남 선수는 워낙에 좋은 수비를 하는 선수입니다.
네.
거기다가 원래 수비 전문 선수고 그렇기 때문에 수비로서는 거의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선수죠.
네. 그렇습니다. 박기남 선수의 수비가 없었으면 흔들릴 수 있었는데 잘 막았던 기억이 있는데요. 가볍게 때리면서 센터 쪽에 안타.
조금 뒤로 좀 물러난 것 같네요.
몸쪽 당긴 타구 3루수 박기남 잡고 2루 포스아웃 1루 5-4-3 병살타로 이어졌습니다. 서재응이 주먹을 불끈 쥐면서 포효합니다. 이번 이닝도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면서 이제 서재응은 선발 41이닝 무실점 기록 이어가게 됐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군산입니다.